흑염소 효능 및 흑염소 부작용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포스트를 모두 읽으시면 흑염소 효능 및 흑염소 부작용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흑염소 효능 및 흑염소 부작용이 궁금하다면 끝까지 읽어주세요. 이제 아래에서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흑염소 효능. 체력 증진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에는 단백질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성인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흑염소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칼슘 성분과 토코페롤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임산부와 여성 건강 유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흑염소에는 비타민 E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빈혈 증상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에는 철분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눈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흑염소에는 비타민 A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냉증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흑염소에는 아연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뼈 건강 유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흑염소에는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